먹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뽕, 뽕, 뽕.
어깨머리 나가.
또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미, 서미, like me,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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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like like like. 对起，对起，对起。
또시, 또시.
냠, 냠, 냠.
주섬! 한 번 더. 쩔뚝거리지 마.
냠, 냠, 맛있겠다.
먹었는데, 먹었는데.
만세 황치기.
한 번 더. 한 번 더.
만세, 만세.
여섯 개 가자. 여섯 개 가자, 제발. 그렇지. 괜찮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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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깨머리 나가!
와, 또 차. 계속 뱅커. 나와.
오빠, 오빠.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찬찬찬.
침착하게. 예, 맞아요. 어. 바카라 학교 갔다 온, 아니, 내가 돌을 좀 닦고 왔다고, 타이거 형님. 어, 진짜로.
타이거 오빠 진짜.
어.
네?
엎어치기 섞어주는 것도 그런데 여기서 한번 참아야 돼.
타이거 오빠 황태고
어. 여봐, 여봐, 여봐. 기가 막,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참는 모습 보였죠? 예.
갑자기 잘했어.
아.
아, 네, 진짜 재밌어요.
엎어치기 한번 갖고, 어.
오.
자, 여기는 또 한번 참아줘야 돼. 야, 여기는 아무것도 하지 마. 어, 그냥 관전. 여기는 관전 포인트. 이런 포인트, 어, 아, 진짜 못했다고. 타이거 형님 아니거든. 잘했다고. 몽피디 형님이 항상 얘기해줬다고. 시드 조절만 하면 황제 형은 정말 잘했었을 텐데, 이런 얘기들 많이 해줬었단 말이야.
맞아요, 뭐 타이거 오빠.
아, 우리 왜 그러실까?
아,
또 살짝. 또 보여줘야 돼?
우리 타이거.
어?
또 보여줄게, 오빠.
음.
보여줄게.
보여줄게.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시작.
보여줄게 확실히 달라진 나.
아, 보여줄게.
보여줬지 번진 너의 번진 나.
언제나 내 호진나.
나부터 사랑
저 사랑 때문에 떠나는
사랑 때문에, 떠난 것 때문에.
울지 않길래.
울지 않을래.
우와 우와 우와. 뱅 또죠. 뱅이지. 뱅이지. 사.
잘했어.
어, 타이네.
어, 타이네. 타이 괜찮아요, 오빠.
타이네. 야, 야, 여기서 칠칠 타이 못하고?
아니요, 아니요. 그래, 아니요.
아, 이거 칠칠 타이 아니야?
네, 아니요, 그, 네.
아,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여기 참아?
쉬워, 쉬워, 쉬워.
타이만 가도 돼?
네,
아, 네.
어, 타이 하나만 딱 가겠습니다. 예. 전 맨날 죽는 것만 봐서, 아, 타이거 형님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이기는 모습도 많이 보셨을 텐데 지는 모습만 생각을 하셔갖고 그래.
괜찮아요, 오빠.
이기는 모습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가끔씩 떠올릴 거예요. 예. 야, 여봐, 기가 막히게 플레이어잖아. 칠칠 타이 플레이어. 왜 가지 말라 그런 거야 도대체?
근데 우리 생각해, 뺑. 네.
어, 자, 왔어.
몰라요?
왔어.
I think you think 뺑 마.
왔어. 왔어.
뺑 마.
살짝만. 어. 그치. 제가 돌을 닦으면서 그거를 깨달았다니까, 몽피디 형님. 맨날 뱃을 뭐, 뭔 자신감으로 계속 갈 필요가 없다니까. 자, 꼭. 그렇지? 아, 그만이라도!
오!
퐁당!
야, 이거 퐁당 가야지.
퐁당!
퐁당 가야지.
끝, 끝.
자, 퐁당,
여봐, 보여줄게, 타이거 오빠. 보여줄게.
퐁당 고정배수로, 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퐁당, 퐁당, 돈은
꺼져라.
그쵸. 그때, 아우, 여봐, 타이거 형님도 기억하네. 카라 궁뎅이 팽커 플레이어 때릴 때 그날, 그날만 먹었지, 그 다음날, 어, 아니네.
어, 진짜요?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날은 안 먹었대. 맨날 맨날 잃었다는 거지. 어.
네.
아, 야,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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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쩔뚝거리죠.
오키, 오키, 도키.
쩔뚝거리죠. 자, 뱅커의, 뱅커의
오키, 도키요.
오키도.
마틴백. 어.
아,
맞아요. 카라 궁뎅이 때리고, 돈도 먹고, 방송 정지도 먹고, 다 먹었어. 나이스!
카라, 카라, 카라,
나이스.
왔어.
아뽀.
왔어. 자, 왔어.
고양이.
이거 또 줄 타야지. 형님들, 이거 줄 못하면, 못하면 안 돼. 이 군이고 뭐고 필요 없어. 지금 일 군을 봐야 돼. 응. 일 군하고 지금 본매하고 육매를 보면 줄 타, 타주는 게 맞는 거지. 어. 황제 형 진짜 대박 나셔야 됩니다. 아우, 몽피디 형님 대박 나야지. 형님 또 오셔갖고 또 황제가 또 맛있는 거 사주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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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와, 빙빙빙.
이거 줄 타줄 줄 알아야 되거든.
뺑이야, 뺑이야, 뺑이야.
뺑이야.
여기는 줄을 타주는데, 형님들, 여기서 줄을 타주는데 살짝 시드 조절하고 반만 까고 타이도 입지를 같이 봐줘야 돼. 어.
자,
요거 같이 봐줘야 된다고.
저, 저,
요렇게 한번 꺾여진 다음에는 이 군도 꺾였잖아. 타이가 한번 나올 수 있거든.
눌러,
도이치도 그렇고. 어? 자, 이. 나와줘야 되거든. 여봐, 여봐, 여봐.
이대.
아, 이거, 이거, 이거. 어우, 얘, 야, 살이 쪄갖고. 어.
아까비.
아, 야, 여기 참아, 여기 참아, 참아. 여기를 뱅커로 보는데, 나 플레이어 갈라 그러다가 지금 정말 뭔가 싸한 느낌이 들어갖고 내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타이를 세게?
타이 세 개? 타이 세 개? 오빠, 우와.
왜?
왜?
왜 갑자기요?
왜 갑자기?
왜?
오, 삼 대 사 타이 맞았네. 여보, 나, 나 플레이어 가고 싶었다고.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플레이어 가고 싶었거든.
사십삼 타이, 오.
어.
다섯 개. 한 번 더.
자, 왔어.
하이도이치.
오케이.
한번 강하게 갑니다. 플레이어. 여, 이런 데를 잘 갈 줄 알아야 돼. 어. 이런 데를 잘 갈 줄 알아야 돼. 자, 열여덟 배다. 도이치.
제발.
그렇지.
도이치!
하조이!
야, 제발, 제발! 사! 오, 나 이런 이런 데를 가질 줄 알아야 된다고!
오, 황제 만세!
어?
네!
뭐, 뭐, 바카라 어려워?
야세, 우리 황제.
와, 안 어려워.
뭐가 어려워?
우와, 진짜.
어렵지 않잖아. 자, 요거 뱅커 살짝, 어.
완전 대박. 오빠, 오천, 오천! 오천, 오천, 오천.
오, 자,
오천 가면 우리 댄스 한번 가는 거야?
오빠 된.
같이 댄스.
같이 된.
아, 같이 네, 같이.
오케이. 자, 댄스 한 번 더 갑니다. 팔 대 팔.
같이.
야, 팔 대 구 나이스!
나이스! 와!
어헤이, 후!
절대 지지 않는 게임.
오, 좋지 않나, 진짜.
어. 야, 시드 조절 좋았고.
대박!
완전 좋아. 어. 기가 막혔지. 자, 여기 또 살짝. 어. 이럴 때일수록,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네, 진짜 해요.
어. 돈 먹겠다고 또 달려드는 순간 에볼애들이 그걸 알아차린다고. 음. 시드 컨트롤. 아, 몽피디 형님 제가 이제 시드 컨트롤 잘한다니까. 꿍! 타이!
타이!
아, 여기가 타이네.
오, 타이 도이치.
도이치까지.
타이 도이치.
아, 까비, 까비, 까비.
도이치, 타이, 타이.
야, 이거 타이 도이치 아깝다. 음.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 타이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타이도 있지만. 한 번 더.
네.
타이 한 번 더. 어.
I have a tie.
I have a Twitch.
다 먹어.
어,
예.
Yes.
칠칠 좋아. 어, 칠육 까비. 오, 저 칠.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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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케이. 자, 가져와! 그렇지.
어,
오.
도이치. 어, 기가 막히게 먹었지.
어, 너.
야, 이건,
삼 대 칠, 타이.
야, 이거 주는, 주는 그림인데, 이런 거?
네?
이게 또 살짝 또 애매한데. 자, 이백만 한번 가볼게요. 예.
이백.
이백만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통수가 나오느냐, 아니면 결대로 나오느냐. 결대로 나오면 결대로 갑니다. 저 진짜. 형님들 내가 뭐 보는지 알지? 자, 꾹! 오!
어? 오!
와.
야, 이거 결대로 나오고 있어, 이거.
뺑, 두두, 뺑, 두두, 뺑,
어떡해.
뱅, 뱅, 뱅.
뺑, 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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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잘한다.
야, 이거 먹으면 오천이야.
잘했어요, 우리 황제.
타이도 있지. 야, 이거, 이건 무조건 가져야죠.
Keep going on.
예.
Let's get.
와우.
계단 아니야, 형님. 어.
와우.
계단 아니야.
짜.
와, 네이처!
짜. 오빠
진짜.
아, 뭐야, 삼십만 원. 아, 이십오만 원. 야, 이십오만 원 차이.
맹고.
네?
야, 야, 이십오만 원?
괜찮아요, 먹어요.
아니야, 삼십 초.
삼 초?
야, 내가 타이도이치로다가 오천 만드는 거 한번 보여줄게, 형님들.
네, 뭐야.
타이도이치로다가 오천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 진짜로. 여기는 참아야 돼. 오 대? 야, 도이치라이트! 내가 뭐라 그랬어요?
맞아요.
봤지? 봤지? 내가 타이도이치로 오천 만드는 거 보여준다 했어, 안 했어?
우와, 대박.
역시 우리 황제.
우리 황제.
소리 질러!
헉!
헤헤헤이.
예.
야, 나 이거 진짜, 와.
박수. 오, 멋있어.
우수리 단발이 신경 안 써요. 근데 타이도 있지만 닦아갖고 오천 만드는 거 봤죠, 형님들?
우리 황제 진짜 멋있어요.
야, 근데 이거는, 이 그림은 여긴 뱅커. 야, 이거 진짜 노났다, 이거. 이런 거 형님들한테 걸렸으면은 난리 날 텐데, 황제한테 걸려갖고.
네.
어. 야, 여기 봐봐. 이거 안 가니까 딱 꺾이는 거 봐봐.
네.
네.
나가?
나가.
형님들하고 약속했으니까 우리 댄스 한번 가자.
오, 추천, 추천.
오천 댄스! 자, 천칠백만 원을 가지고 오천만 원을 삼십 분 만에, 삼십 분 만에 맨날 맨날 이겨갖고 맨날 맨날 댄스 추고 싶어.
잘한, 오늘 몰라. 잘한 언제 했어요?
삼십 분 만에 형님들하고 약속을 지키는 바카라 황제. 야, 약속 지킴이 바카라 황제.
어?
형님들에게 약속을 지키는 그러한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네.
어, 나이스하죠? 어. 타이거 형님 서점에서 몽카라 구매하셈. 몽피디 자서전님. 예, 맞아요. 몽피디 형님 자서전 진짜 많이 썼어.
Power on.
음, 나이스.
Bluetooth mode.
오늘은 어떤 댄스 갈까?
오빠 춤.
그러니까 아니 우리 형님들은 내 춤보다 카라와 소원이 춤을 보고 싶어해. 어. 황제 춤은 보고 싶어하지 않아. 아니 잠깐만. 클럽 댄스로 가자.
클럽 댄스? Oh my God.
그럼 미치 댄스예요.
카라 카라 무서워.
그 저기 막 형님들한테 내가 알려드릴 게 하나 있어.
무서워.
뭐냐? 막춤의 진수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정말 막춤의 진수를 한번 보여줄게.
시대별 클럽 댄스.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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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마사 마사. 아, 안 돼요.
뭐야?
여기 마사. 이상해요, 오빠.
아니,
이상 이무
진짜 이상해.
아 이거 아니야?
마사.
이상
아 미안해.
갑자기.
어 미안해 미안해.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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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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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로봇 똑같아. 에이아이 똑같아.
야 이거 어이 야 여기는 희한하게 제가 있는 곳은 저게 유튜브가 잘 안 돼. 아 개뿔나리.
어, 왜 안 돼요?
응. 삼 일 동안 지금 어저께까지 일억 뭐 일억 사천 뭐 한 뭐 한 이억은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타이거 형님. 어. 카라 언니 야해요. 아, 몽피디 형님, 카라는 야한 거 빼면은 죽음이지. 어.
야해요.
중국에서 주, 죽을 뻔한 얘기 자서전에 실었으면 맞아요, 전황 형님. 예. 환상의 호흡. 왜? 아니 보자. 야, 야, 이거 강남 스타일 말고 왜 강남 스타일이 나오는 거야? 어저께 했어갖고요.
아, 어제 했어요.
어.
강남 스타일.
안채
아, 우리 코카인 댄스 한번 같이 가자 다시. 응.
코카인 댄스.
코카인 보여드릴게요. 코카인. 야.
아, two minute?
아씨. 응.
Một, hai, ba, bốn. bốn, bốn.
안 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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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인.
Một, hai, bốn, bốn.
주세요, 주세요.
어. 아니 했는데 지금 정말 이 동영상이 안 떠.
아, 진짜 개뿔러리. 어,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진짜.
이게 방송, 이, 이게 생방송이야. 재방송이면 이게 그, 저, 막, 녹화 방송이면 형님, 이런 거 다 지우지. 응. 어찌됐든, 이런 생방송을 형님들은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네.
계시는 형님들, 잠깐만 기다리세요. 코카인.
오빠, 가라.
코카인.
가라.
아, 진짜.
코카인.
아, 이걸로 가자. 어쩔 수 없다. 응.
어쩔 수 없다.
근데 우리
Can, can.
아이, 들리게 하지.
그거지. Can, can I'm here.
들리게 하지. 어. 어, 기다려.
코카인?
응.
Yeah. 코카인.
그, 그 이름이 이상해, 몰라요.
기다려봐. 아니, 뭐, 저마, 지금 뭐, 천칠백 가지고 오천백 만들었으면 좀 쉬어가도 되잖아, 형님들.
한국에, 한국에
어? 어떤, 어떤가, 코카인. 이건가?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주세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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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소섯
서, 서,
이거 맞아. 어? 여보세요.
몰라요.
코카인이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코카인 댄스 아니야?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틀면은 이게 정말 얘기를 하면은 저걸로 나간다니까?
네. 아니요. 네.
아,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미안해.
그
잠깐만요, 형님들. 아, 진짜. 이건가?
인 코 코카인.
이건 실버리고. 어, 이거.
네, 맞아요.
어.
코카인?
몰라요.
몰라요.
어, 그 몰라요. 그냥
죄송합니다.
그냥 코카인 코 코카인.
죄송합니다.
<laughs>
무리를, 무리를 일으켜갖고 죄송합니다. 아, 안 해.
아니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